이제 대표님의 전문 분야라고 얘기하시는 경제교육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예. 좋아하죠. 예.
예, 여러 가지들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MZ세대 투자 멘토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대표님 이력을 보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교사셨네요.
12년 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요?
예, 그래서 저 공무원 연금 수령자예요.
아, 그러면 교사를 12년 하시다가 유튜브 하기 전에 투자자로 계셨었어요?
대학생 때부터 투자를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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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식은 이제 했었고, 제가 교사도 하기 전에 과외가 잘 돼서 학원 강사하다가 이제 학원도 하고 이렇게 좀 잘 되다가 이제 나중에 교사가 되고 나니까 이미 투자는 하면서 이제 교사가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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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이제 군대도 이제 투자자가 군대를 갈 때 이제 제일 딜레마인데, 장교로 가면 돈을 많이 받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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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를 타면 돈을 더 받는다. 이래서 그래서 해군 장교로 입대해서 제가 또 연평도 백령도가 주 포지션이었거든요.
아, 예, 예, <laughs>
예, 거기서 살아서는 못 나간다 생각해가지고 죽기 전에 뭐를 하면 가장 아름답게 죽을 수 있을까 그랬던 게 이제 재테크를 또 많이 했었으니까 20대를 위해서 재테크 책을 하나 쓰고 죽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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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내 월급 사용 설명서라는 책이었는데 그게 베스트셀러 됐었어요.
아, 어, 음,
2012년에. 그러면서 이제 베스트셀러 작가가 다시 이제 교직으로 복귀하게 되니까 경제교육 쪽에 관련된 이제 일을 제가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뭐 그 당시 때 무주공산이라 뭐 제가 경제교육 뭐 시스템 다 만들고 책도 내고 강의도 만들고 뭐 KDI랑 해가지고 이제 그 초등용 교재도 개발하고 이제 이런 걸 다 하고 나니까 대한민국에서 경제교육상을 줘가지고 이제 그거 받고 나니까 이제 제가 이제 교직에 갚아야 될 은혜는 다 갚은 것 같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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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예.
예, 그렇게 이제 하고 나서 유튜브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유튜브에 전념하게 됐죠.
교사를 하고 나서 그랬던 게 아니고 원래 투자에 관심이 많으셨고 그런데 교사 생활도 하셨기 때문에 그걸 접목하면서 뭔가 또 남들보다는 좀 새로운 걸 할 수 있었던 거고, 남다르신 분이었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렇게 하고 또 거기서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 거기서 새로운 아이디어로 새로운 일을 계속 하셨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이고요. 근데 요즘은 이제 10대부터 20대까지 이제 부모 세대하고 달리 이제 투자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 보니까 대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투자에 관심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대학생들은 뭐 많이 좀 보셨겠지만은 대학생들은 해외 주식을 거의 대부분 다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예.
그 잘해요, 또. 요새 저 친구들은.
예, 잘해요. 예. 젊은 투자자들이 좀 조심하거나 어디에 좀 집중해야 되는가, 뭐 이런 조언이나 뭐 방법론, 본인이 또 그 길을 걸으셨으니까.
제가 경제교육 쪽으로 이제 뭐 이제 10대 애들은 정말 초중고 다 가르쳐 봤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아이들이 선택하는 힘이 아예 없어요.
예, 예, 예.
우리도 결국 수많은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고를 수 있느냐, 이게 힘이잖아요.
예. 저기 중간에 끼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그거는 지식이 없어서 선택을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선택하는 결정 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 요즘 애들이 그런 걸 잘 못하는 걸까요?
저는 경험이라 봐요. 제가 그 아이들 용돈 기록장 수업을 해야 돼서 자, 이제 용돈 좀 써봐라 했더니 30%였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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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가 10년 전인데 들으면서 하는 말이 용돈이 없대요.
예, 예,
6학년인데. 용돈이 왜 없냐 했더니 용돈이 있는 게 더 불편하대요.
예, 예,
말하면 엄마 아빠 다 사주는데 용돈이 있으면 본인이 제한이 걸리지 않느냐.
예. 그렇죠.
너무 너무 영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 사주는 경험을 했던 애들이 이제 대학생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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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투자를 하라고 하니까 왜 무제한이 아니지?
예, 예,
왜 쇼미더머니를 치면 막 뭐가 나와야 되는데 왜 내가 이 안에서 투자를 하고 이걸 해야 되지?
예,
그러니까 투자에서도 이 돈을 잃으면 어떤 타격이 오는지를 몰라요.
예, 예, 그렇죠.
이 돈을 잃으면 타격이 오는 줄 모르니까 그냥 과감하게 베팅해보고 날리면 뭐 그대로인 거고, 날리면 나중에 뭐 다음 달 엄마한테 돈 달라면 되고, 이제 이런 마인드로 투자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변질됐냐면 3배 레버리지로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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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 친구들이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 좋아하는 이유 대표적인 게 3배 레버리지 상품이 한국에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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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마 한국에 코스피 3배, 코스닥 3배짜리 있으면 한국 주식 할 친구들이에요.
예, 예, 예,
근데 3배 레버리지가 왜 위험한지를 수학적으로 분석을 안 해요. 그냥 3배 먹겠다.
예,
그냥 먹을 때 더 과감하게 먹겠다.
예, 예,
잃으면은 뭐 끝이지 뭐. 이제 이런 마인드다 보니까 투자 자체가 그렇게 많이 변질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수익률 좋을 때는 막 올라가는데 가장 또 이제 힘든 구간에 돌입하면 가장 돈을 많이 잃는 세대가 20대거든요.
예, 예.
특히 20대 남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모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동아리 활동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언론에서 접하거나, 그리고 개개인은, 우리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개개인은 현명한데 모여있는 군중은 우둔하다. 이렇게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젊은 친구들을 볼 때 우리가 보는 시각에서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제 언론에 많이 나오냐면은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많대요. 그래서 돈 아니면 뭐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알바를 해. 알바를 해가지고 돈을 뭐 몇십만 원 벌었어. 이래가지고 내가 집을 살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뭐 아니니 이걸로 그러면은 코인을 하던 뭐 베팅, 아까 말씀하신 재베팅을 하던 한 방 맞아가지고 이거 가지고 뭐 100만 원 가지고 200만 원 가지고 내가 언제 어떻게 해. 근데 이걸로 만약에 베팅을 해가지고 한 방에 1,000만 원, 2,000만 원이 됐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나한테 길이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요걸 이제 좀 고쳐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전히 뭐 얘기해봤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심정은 이해가 되지 않으세요?
이해 가죠. 왜냐면 저도 그 경험을 해봤었기 때문에 이제 한 1,000만 원만 있으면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주식으로 만약에 100만 원으로 10배 벌어봤자 1,000만 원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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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들이 생각할 때 1,000만 원인데 10배에서 1억이야. 이거는 완전 개념이 다른 거지.
다른 거죠.
다른 거지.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고 빨라지는 게 아니고 느리게 갔지만 차곡차곡 온 사람이 결국은 그 목적에 달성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교육을 이제 많이 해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저도 이제 방송하거나 이제 우리 교보TV 방송에서도 자식들을 이제 경제교육이나 주식교육을 좀 하고 싶은데 뭐 계좌를 어떻게 두고 그리고 뭐부터 좀 공부를 시키고 어떻게 되는지 묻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오늘 해결이 됐네요. 전인구 경제연구소의 전인구 대표님의 책을 보고 거기 가서 들으시라 이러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저는 이제 해결이 됐어요.
아, 예, 간단하게, 예, 아니, 책도 안 사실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가 교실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실험을 했었어요.
<laughs> 네. 네.
청소 같은 것도 보면 애들끼리 불만이 많아요. 왜 제가 제일 힘든 걸레 청소를 해야 되냐?
네. 네.
난 편한 거 하겠다.
네.
그래서 3D일수록 아이들 월급을 많이 줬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포인트를 준 다음에 그걸 가지고 뭐 쓸 수도 있게 하지만 투자를 할 수 있게 줬어요.
네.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줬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주식을 이제 사게 하면서 경험을 해줬는데,
예.
종목을 바꾸고 싶다.
예.
그러면 와서 그 회사가 뭘 파는 회사인지 나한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왜 이걸 살려고 하는지 이유를 말해봐라.
예.
그러면 너가 산 주식을 종목 교체를 해주겠다.
예. 예.
그것만 해줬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알아서 옵니다.
예.
갑자기 이번에 JYP가 어떤 가수가 어떤 앨범을 내는데 이게 지금 대박이 날 것 같고 뭐 이러이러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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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성이 갤럭시가 나오는데 이러이러할 것 같다 이러면서 초등학생 고학년만 돼도 자기들이 어떤 이유로 이런 게 나오니까 주가가 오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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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 경험을 만약에 10살부터 시작해서 20살까지 10년 동안만 그렇게만 해줘도 아이들이 어떤 기업이 뭘 파는 회사라는 거는 다 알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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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주식 토론방 뭐 이런 데 네이버 보면 제일 안타까웠던 게 이거 뭐 하는 회사인가요?
예. 예.
라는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선 사놓고 나서.
예, 예.
<laughs>
그리고 그거 관심 없는 사람도 있어요. 종토방 가면 많이 그렇게 하죠. 근데 아이들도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완전히 전문적인 분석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가 많이 팔리면 주가는 오르고 뭐 이런 생각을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 정도만 알아도 나중에 아이들이 20대 됐을 때 어떤 회사는 뭘 파는 회사고 못 파는 회사니까 지금 뭐 스마트폰이 뜬대 뭐 뜬대 그러면 머릿속에서 대기업 몇 개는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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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 정도 되려면 주식 경험 우리로 하면 이제 우리 경력이 그래도 2, 3년 되는 정도의 수준을 이미 초 때부터 가져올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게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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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을 이제 몸으로 체득하는 거니까 그게 익어져 있으면 나중에 훨씬 더 뭐 좋은 습관을 좀 가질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이 아이들한테도 좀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너무 늦게 시작해서 너무 힘들거든.
자기가 이제 공부해보고 해보니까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가르쳐주고 싶은 것 같아요. 나이가 있을까요? 어느 정도부터? 너무 어릴 때부터 하면 좀 그런가요?
저는 저희 애를 이제 테스트 모드로 쓰고 있는데 저희 돌잡이를 주식 돌잡이였습니다.
예. 예. <laughs>
저는 최소한 이제 여의도 근무하시는 분들은 자녀는 주식 돌잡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하는데요?
이제 주식이니까 뭐 2천만 원 딱 증여를 이제 해주면서
어떻게 해요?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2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안 내기 때문에 지금 하는 겁니다.
안 되죠. 예, 뭐 사줄까 하다가 뭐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사회자 있을 때 이제 만들어 왔거든요.
예.
미국 주식 로고들을 다 해놓고 빅테크랑 이렇게 해놓고 잡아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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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아이가 잡았을 때 주식이 잘못돼도 제 책임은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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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가 잡은 거다. <laughs> 이제 그랬더니 워렌 버핏을 잡는 거예요. 아, 그거 안 된다. 다시 내려놔라. 7억짜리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나서 다시 잡아라 했더니 또 잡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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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참 한숨을 쉰 다음에 아, 비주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비주를 싹 사줬어요. 지금 저희 아이가 4살이 됐는데 지금 수익률이 50% 넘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게 시드가 된 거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아이한테 이 돈을 아빠가 알아서 관리해 줄 테니까 너는 손대지 마.
예,
이게 아니라 너가 뭐 잃든 말든 너가 한 번씩 아까 말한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가져와서 종목 교체를 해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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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20살 됐을 때 그 자산이 어떻게 되는가.
아, 그러니까 이제 종목 교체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 금액 안에서 뭐 이제 부모님들이 어떤 정도로 이제 컨트롤 해줘야 될 거고, 그 이후부터 종목을 바꾸는 그런 과정 속에서는 같이 동참해서 하는 방법으로 좀 할 수 있겠죠.
예, 그쵸. 그리고 부모님들이 무조건 주면 안 된다 생각해서 저희 아이가 집을 좀 많이 망가뜨렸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아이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수리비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저희 이제 딱 그 만료됐을 때쯤에서 이제 딱 그 생각 중인 거예요.
<laughs> 예. 예.
아이 계좌에서 수리비를 다 청구하겠다.
예. <laughs> 지금 몇 살입니까?
<laughs> 4살이요.
아, 이제 4살.
<laughs> 예.
아, 그리고 4살인데 자기 자산을 갖고 있는 건 참 좋네요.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이 스스로 종목을 좀 교체하는, 어렵게 하지 않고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진짜 많은 걸 하시고 하고 계시네요. 뭐, 지금 이 책을 갖고 오셨는데, 이거 저는 어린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전인구 선생님의 어린이 경제 개념 대백과, 우리 어린이가 있는 초등학생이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뭐 이런 거, 아니, 되게 그림이 엄청 재밌게 됐네요.
아, 예.
이거.
이거를 초등학생 고학년용으로 쓰긴 했는데 중학생, 고등학생이 이제 봐야 되는 시대가 열렸어요.
예.
이제 그 동학개미 운동으로 뭐가 바뀌었냐면 경제나 이런 관련 지문들이 이제 수능에서 나올 수가 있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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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기본 지식 모르고 수능 치면은 헤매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상식이 된 거죠, 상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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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냥 진짜 그냥 기본 교양 상식이 돼버렸어요. 예.
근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애들이 아예 관심 없어 하는 애들도 있어요.
아, 있죠, 있죠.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그런 애들은 관심 유도를 어떻게 하면 좀 될까요?
선택을 좀 경험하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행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뭐 여행 갔을 때 오늘 우리 이제 우리가 밥 먹을 돈으로 우리 가족 뭐 한 5일 여행으로 한 100만 원 빼놨는데 너가 정해봐 라고 해서 이 100만 원 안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제일 효율적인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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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게 경제 교육의 가장 기본이라 봐요.
예.
그렇게 되면은 아이들이 뇌가 바뀌기 시작해요.
예.
아, 이제 한도 내에서 내가 뭘 해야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돈만 가지고 선택을 하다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
같은 시간을 가지고 내가 시험 공부를 하는 게 유리할까?
예.
아니면은 지금 핸드폰 게임을 하는 게 유리할까?
예.
그러면서 본인이 생각해도 이 답이 맞다라는 거를 인지하게 해주는 게 저는 이제 경제 교육의 효과라고 봐요.
그러니까 처음에 작은 돈으로 시작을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바뀌겠죠. 대부분 처음에 하라 그러면 누가 하겠어요? 저희도 제 딸내미 하나 있는데 하라고 해놨더니 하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건드지도 않고. 그래서 야, 너 관심이 없냐? 한번 좀 지켜보고 종목도 한번 바꿔보고 공부 좀 해봐라 그랬더니 아주 이상한 대답을 내놨습니다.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그 아빠가 전문가니까 아빠가 해줘. <laughs> <laughs> 그런 적이 한번 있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 그랬는데, 아, 지금 대표님 얘기를 들으니까, 아, 정말 그렇게 노력을 더 해야겠구나.
현명한데요? <laughs> 똑똑한데요?
제가 그런 생각도 상당히 들었고, 이미 크긴 컸지만 우리 애는요. 특히 또 남자 아이를 데리는 집에서는 더더욱 이런 거를 많이 좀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첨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대한민국 남자아이들이 두 가지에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하나는 게임. 게임만 주구장창 하는 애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 후배들 보면은 저는 남자아이가 아니고 여자아이를 키워서 그런 건 없었는데 게임 때문에 그렇게 고생고생 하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는데.
아, 그것 때문에 사춘기 엇나가는 경우 많죠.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런 경우 있고요.
예. 예.
요즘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 그 뉴스 보시면요. 요즘에 아이들이 인터넷 도박을 또 그렇게 한대요.
아까 말했던 그거랑 똑같아요.
예. 예.
한탕주의가 바뀌었어요.
예, 그 인터넷 도박을 되게 많이, 그거 되게 심각한데 언론에 이렇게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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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각보다 되게 심각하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관심을 어느 쪽으로 더 이렇게 빠지게 할 거, 관심을 어느 쪽으로 좀 건전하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대학생 더 큰 애들 있잖아요. 고등학교 뭐 한 2, 3학년 그리고 대학생 애들인데 아이들이 왜 보면은 이건 뭐 어쩔 수 없지만 잠을 안 자잖아요. 새벽에 보통 3, 4시에 자고 아침엔 10시까지 자고 막 이런 애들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아이들한테는 주식 투자를 시켜서 주식 공부를 시키잖아요. 8시면 자동으로 잡니다. 제가 이건 옛날부터 제가 항상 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주식을 보는 것 자체가, 이 공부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게 정신적 스트레스예요. 피곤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잠을 안 잔다. 그러면 주식 투자를 시키십시오. 제가 맨날 그랬거든요.
저는 그래서 베트남 가니까 7시에 일어나지더라고요. <laughs> 2시간 땡겨서 일어나니까.
<laughs> 예. 여러모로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좀 주식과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전 대표님 말씀대로 좀 도움이 되는 이렇게 의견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